여름철 산책 시 유의사항. 강아지도 열사병에 위험해질 수 있어요. 첫째, 산책을 하는 시간이 중요해요. 흐리지 않은 날에는 오후 여섯 시 이후에 산책하시는 것이 좋아요. 두 번째, 그늘이어도 바닥 온도를 체크해 보세요. 아스팔트 같은 경우는 엄청 뜨거울 수 있어요. 지면의 온도를 체크해보고 되도록이면 그늘에서 산책하시는 것이 좋아요. 세 번째, 천천히 쉬면서 산책해야 해요. 여름에는 쉽게 지치기 때문에 여유롭게 이런저런 냄새를 맡게 하면서 스트레스를 풀어주세요. 네 번째, 강아지에게 줄 물을 잊지 말아야 해요. 더우면 많이 헥헥거리게 돼서 갈증을 더 쉽게 느낄 수 있어요.